증인은 경찰에서 이렇게 얘기했어요. 북한에서 한 50여 명 정도 대내적으로 고위장성, 고위공직자가 넘어온다면 이것을 방첩사에 임무를 줘서 신문하는 게 나은지 정보사에 줘서 신문하는 게 나은지 정보 보안성에 관해서 좋은가 물어봤다라는 취지로 진술했는데 증인은 실제로 김용현 장관으로부터 대량 탈북에 관한 이야기를 들은 사실이 있습니까?
장관님으로부터 대량 탈북을 대비해야 된다는 그런 취지의 말씀을 들은 사실은 있습니다.
예. 언제 들은 것으로 기억하시나요?
그게 뉴스 언론에도 나왔는데 뭐 어디 외국에서 북한 고위 무슨 뭐야 외교관인가 누군가가 한 명이 망명한다나 하는 보도가 있었고, 저 대량 탈북이라는 것은 군에서도 작전 계획에도 있는 사항입니다.
예.
왜냐하면 그 뭐 여기서 자세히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제가 과거 사령관 할 때도 북에서 이제 생각할 수 없을 정도의 대량 탈북이 발생됐을 때, 그러한 비상사태가 생겼을 때 과연 어떻게 대처해야 될 것인가라는 것이 작전 계획으로도 돼 있는 부분인데, 장관님 같은 경우도 본인께서 이제 군생활 하시는 중에 그런 작전 계획을 많이 접하셨고 그런 걸 만들어 보신 경험이 있어서 본인이 장관 재임 기간 중에 혹시 저런 대량 뭐 탈북이나 그런 것들이 있을 때 대혼란이 발생될 수 있는데 이런 것들에 대해서 아무런 준비가 안 돼 있지 않냐, 작게만 돼 있고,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하신 적은 있습니다.
예. 그 정보사의 정모대령, 김모대령 알잖아요. 그 두 분이 문상호 사령관으로부터 그 요원 선발 지시, 대량 탈북 사태를 대비해야 하는 그 요원 선발 지시를 받기 이전에 증인으로부터 요원 선발 요청을 먼저 받았다고 진술을 했는데 증인은 해당 요청을 한 사실이 있습니까?
증언 거부하겠습니다.